적폐들의 군대 이야기. 이것들은 하나같이 안 갔네. 이명박 면제, 기관지 확장증, 황교안 면제, 담마진, 윤석열 면제, 부동시, 이준석 병특, 아빠 찬스. 적폐들의 군대 이야기. 추미애 전 장관의 아들에 대해 대서특필했던 언론이, 그리고 싸이는 산업기능요원 근무 중 공연을 했던 사실이 알려져 훈련소를 다시 입소했음에도, 재학생만 지원 가능한 연수생 프로그램에 졸업자 신분, 그것도 산업기능요원 근무 중 지원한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는 언론이 너무 조용하다. 아니, 조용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발벗고 면책이나 사면을 시켜주고자 하는 듯하다. 당시 대학 재학 및 졸업생 중 최종 합격된 인원이 칠십일 명이라고 하던데 그 칠십일 명 중 졸업생이 정확히 몇 명인지 궁금하다. 박병일 경실련 이사.